제가 일 년 넘는 기간 동안 프로그램 개발에 함께 참여하면서 핀블렌드라고 하는 이 투자 자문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국거래소 예하에 있는 코스콤에서 금융위원회와 함께 공동으로 로드 어드바이저 testbed 심의위원회를 이 회 연속 통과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국내 최초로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투자 자문 관련된 특허 세 개를 취득을 했습니다. 그만큼 수익적인 안정적인 부분에서 국가기관을 통해 검증이 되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프로그램 매매 내역입니다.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솔직하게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루 종일 이렇게 매매하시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힘이 들 겁니다. 하지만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은 에이아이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약수익이지만 꾸준하게 계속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물론 손절하는 부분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매수 매도가 반복되기 때문에 손실 부분은 충분하게도 수익으로 커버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무엇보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가장 편리한 기능인 계좌 연동 매매 기능을 추가해 두었기 때문에 매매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